안녕하세요. 데니입니다. 오늘은 2023년 4월 실시된 29번 오답률 1위인데요. 오늘은 5-4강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5-1, 5-2는 이제 명동인 이 자동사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봤고요. 5-3강에서 관계대명사, 오늘 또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요 두 강은 이제 특징이 관계대명사일 때 선행사가 대명사나 인칭대명사일 때, 요 대명사일 때를 좀 특이한 그런 케이스니까 오늘 한번 보고 넘어가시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뭐예요? 명동. 이게 명, 이게 동, 요 they죠, they. 그 다음에 여기서 왜 이렇게 쓴다고 그랬죠, 제가? 그렇죠. 이 앞에 내용이 개념적이고 추상적인 것을 논리적으로 강하게 설득력 있게 설명하기 위한 그런 도구로서 이렇게 쓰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오케이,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 오늘 그 이어서 관계대명사를 좀 어려워하실 것 같아서 한 번 더 공부하겠습니다. 공부하기 전에 이 필수 부분이 뭔지, 명동명 문장이 명동형인지 명동인지 명동명명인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에 사이에 끼는 거예요. 중복을 허락해서 이 전치사와 명사 전명, 그 다음에 to부정사 끼고 나머지는 형용사가 끼든지 부사가 끼든지, 그리고 이제 개념상 시험에서 병렬이 나오면 가장 어렵거든요. 이제 단수 복수는 100% 나오고요. 요 재귀대명사 도치 형용사냐 부사냐, 그 다음에 be, do, have에 대해서 개념을 좀 갖고 있으셔야 된다. 자, 그러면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거 100% 출제됩니다. 명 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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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할 때 단수냐 복수냐 여기 참고하시면 되고요. 관계대명사 요 공부 꼭 쭉 제가 설명 다 했거든요. 정말 많이 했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제 5-4강 요거 설명할 거고요. 그 다음에 동사냐 본동사냐 현재분사냐 과거분사냐 수동태냐, 이제 요 부분 또 중요하니까 이 부분도 잘 나오거든요. 요것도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병렬구조 어렵지요. 잘 나오지 않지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형용사냐 부사냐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10초, 10초에 다 풀 수 있어요. 필수 부분과 수식 부분 구별할 줄 알면 거의 99.9% 다 풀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99% 10초 내에 다 풀 수 있어요. 물론 해석하는 경우도 아주 가끔씩 있는데 거의 해석하지 않고 푸는 거니까. 자, 보시겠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1강에서 이거 배웠고요. 자, 2강에서 자동사 개념과 수동태 배웠고요. 자, 3강에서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대명사거나 인칭대명사인 경우 왔습니다. 자, 오늘은 자, 이제 관계대명사거든. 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자, 요게 이렇게 낀 거죠. 요렇게 낀 겁니다. That 어떤 거냐? 물건이겠죠? 빛나는 물건은 which 쓰는 거죠. 굉장히 좀 신기하죠, 여러분? 이렇게 볼 때. 또 이것도 요렇게 요렇게 대명사죠. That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보통 all that 대명사 나오면 that을 좀 잘 씁니다. 왜 그러냐면 대명사라는 건 딱 어떻게 포인트 딱 찍었잖아요. 그러니까 that도 어때요? 딱 찍었잖아요. 속성이 비슷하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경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요 whom이 저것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끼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그쵸? 일찍 도착한 사람이 어떻게 한다? 제일 좋은 좌석을 얻을 수 있다. 됐나요? 또 something도 딱 찍었으니까 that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수식어구. 우리가 지금 명동명인데 지금 여기에 수식어구가 이렇게 들어간 거죠. 보이십니까? 오케이. 여기는 명동명이고요. 명동 말하는 것, 여기도 명사화 된 거죠. 여기도 명사. 이것도 명동명이고요. 여기도 명동명이네요. 그쵸? 자, 그 다음 none 아무것도 아니죠. 딱 찍은 거죠. 그러니까 who나 사람이면 who를 하면서 목격했어요. 사고를 목격해요. 여기 지금 명동명이죠. 여기도 명동명, 여기도 명동, 여기는 앞으로 이거 부사니까 명동. came은 명동동사죠. 이해되셨나요? 저 much도 많은 것이죠. 이게 좋겠죠. 이렇게 또 수식, 이렇게 수식됐죠. 보이시나요? 예, 비밀이다. confidential이다. 됐나요? 여기서도 명동형 전명 이렇게 낀 거예요. 전체가. 자, 됐죠? one 사람이냐? who 이렇게 이렇게 진실을 말하는 사람. Everything 딱 찍었으니까 that, everything that 이렇게. Anyone who 입에 맞는 거죠. 이렇게 딱 입에 딱 항상 붙여서 little that 딱 찍은 거죠. 이렇게 이렇게 some that 이렇게 보이십니까? 이런 구문 찾느니라고 고생 무지했겠죠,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구독, 좋아요, 후원 부탁드립니다. Nothing that 너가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동, 여기도 명동명이죠. 명동명인데 여기에 이렇게 여기 이렇게 낀 거죠. 여기도 명동이죠. 명동명이죠. 여기도 명 끼고 동명. 지금 보이시나요? 수식어구 지금 관계대명사 지금 배우고 있는 거예요. 여기도 few. 자, 사람이니까 who 적고 who인지 설명을 여기서 해주잖아요. 좋잖아요. 고맙잖아요. 여기는 apply 이게 뭐예요? 자동사로 쓰인 거죠. 명 지금 명동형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끼었는데 여기가 명동전명이 낀 거죠. 이렇게. 자, 이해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도 the only one 딱 찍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자, 명동명. 자, 명하고 동명 이렇게 끼었죠. 자, 끼었을 때 명동명이 낀 거죠. 여기도 명동명. 자, everything that 이렇게, 이렇게. 명동형. 자, 여기서 이제 자, 이건 다음 기회에 설명드릴게요. 요걸 동사로 이렇게 치면 더 좋죠. 자, 봅시다. All who 요렇게 best of who 이렇게 낀 거죠. 이렇게 something that 이렇게 그래서 who, who, that the first one 이렇게 낀 거죠. Nothing 자, 요렇게 낀 거죠. Nothing, none that 약속했던 것이 어느 것도 delivered 전달되지 않았고 레이스에서 이겼던 첫 번째 사람이 상금을 받을 거고 말했던 무언가가 미팅 동안에 말했던 것이 당시 그녀를 화나게 만든 거고. 자, 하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 이렇게 특이한 거. 지금 좀 특이한 거 한 거예요. 자, 따라하세요. None that, something that, 그러니까 all that, who도 좋고요. 사람일 경우는 anything that, the only, 이것도 that도 괜찮은 사람일 경우는 who도 사람일 경우는 who고 nothing that, some that, little that, 참고로 꼭 보셔요. Anyone who, everything that, one who, much that. 여기서 much는 뭐예요? 명사입니다. 명사. None who, something that, those who. 대신에 더 설명해 준 거죠. All that, 그죠? That which 이렇게. 이해됐나요, 여러분? 오케이. 구독, 좋아요, 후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